자, 탐 영수학원 친구들 안녕. 탐새입니다. 오늘은 수능 해석 능력 시험 대비 문장을 가지고 어, 해석 공부를 해보자. 자, if로 시작을 했다. 종속 접속사. 자, if 만약에 어, 주어가 동사하면 만약에 some project 어떤 프로젝트가, 자, 어떤 프로젝트 하면 얘가 이 종속절 안에 if절 안에 주어다. 만약에 some project가 어떤 프로젝트냐 하면 여기에 that이 생략돼 있다. 자, you are 어, 당신이 working 어, working 자, 일을 하고 있는 또는 노력을 하고 있는 프로젝트. 당신이 아, working 노력을 하고 있는 프로젝트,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 그 프로젝트가 자, to 뭐 하려고? to finish to 부정사가 왔네. 그럼 뭐 하기 위해서. 자, to finish 끝내기 위해서. 자, 근데 on time이 왔네. 언제 끝내느냐 그러면 어, 정각에 끝내기 위해서 당신이 어, 열심히 노력하는 그 프로젝트가, 자, 종속절 안에 이 절 안에서 얘가 동사네. 자, 그러면 어떤 프로젝트가 encounter 만난다면, 직면한다면, 자, 직면한다면, encounter 한다면, 자, 뭘 직면하느냐 그러면 얘가 요 안에서 어, 목적어가 되네. severe problem 어떤 심각한 문제, 심각한 severe 심각, 심각한 어, problem 문제와 직면을 한다면, 자, 이제 examine 얘가 어, 주절이 시작이 되고 동사로 시작을 했으니까 명령문이네. examine 해라 이런 말이네. 조사해라. examine 조사하다. 자, 무엇을 조사하느냐 그러면 the difficulty 어려움을, 그 어려움 그 문제겠지. 그 어려움을 조사를 해자 해라. 자, 그리고 as가 나왔다. as는 접속사. 자, 그러면 어, scientist 과학자가 어, scientist가 would 어, 할 것 같은 어, 어, 할 것처럼 조사를 해라. 자, 정리를 해보자. 자, 만약에 some project 어떤 프로젝트가, 자, 어떤 프로젝트냐 그러면 you are working hard 당신이 열심히 노력을 하는 어떤 프로젝트. 자, to finish 끝내기 위해서 on time 어, 제 시간에. 자, 그런데 그 프로젝트가 encounter 딱 마주쳤다. 마주친다면, 자, 뭐랑? severe problem 심각한 문제와 마주친다면, 자, 그러면 뭐 해라? examine 조사해. 뭘 조사해? 그 difficulty 어려움을 조사를 해라. 자, as 뭐처럼? scientist가 would 조사를 할 것처럼. 자, 오늘은 여기까지.